세상은 약육강식, 약한 자는 강한 자를 이길 수 없지요. 그죠?
진짜야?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에?
어?
오늘의 컨텐츠는 변신 몬스터!
변신 완성!
기본 체력이 가장 약한 몬스터를 잡으시면 됩니다.
오늘요?
에?
예, 기본 체력이 가장 약한, 마인크래프트 내에서 가장 약한 몬스터를 잡아오시면 됩니다.
왜?
참 약한 거?
<laughs>
약한 자는 강한 자를 이길 수 없다고 말해놓고 약한 애를 잡아오라고?
하지만 오늘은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약한 자는 오늘 강한 자를 이길 수 있습니다.
어? 어?
어?
뭔, 뭔 말이지? 이게 뭐지?
자, 그럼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자가 놓여있고 그 위에 검이 있어요.
의미심장해.
이 검의 용도를 아시겠습니까?
장식품?
엑스칼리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검은 그냥 디피예요.
아!
그러니까 이 장식품이잖아 이거.
<laughs> 그냥 장식품이거든.
뭐라는겨?
자, 그래서 상자를 열어보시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없죠?
네.
어.
오늘의 컨텐츠의 이름을 떠올려보세요.
나 간다.
약한 사람 잡게.
약한 사람은 강한 자를 이길 수 있습니다. 평소에 저희가 약한 몬스터를 쉽게 잡아왔죠?
그렇지? 음. 네.
그렇죠?
저희가 강자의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오늘은 약한 몬스터들이 강자인 우리를 잡을 수도 있겠네요.
오늘은? 그럼 지금 여기 돌아다니는 이 콩벌레 같은 친구도 우리를 잡을 수 있다는 말이네요?
그렇죠. 한번 잡아보세요. 어떻게 되나?
어, 나 안 때려, 나 안 때릴래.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늘의 미션 잊지 마세요. 가장 체력이 낮고 가장 약한 몬스터를 잡아오는 겁니다.
가장 약하고 체력이 낮으네?
<laughs> 다들 추리 모드에 빠졌어.
그러니까 왜일까라는
<laughs>
어, 뭐가 있을까?
생각.
아니, 이게 의외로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꼭 한 마리여야 해요?
아니요.
그럼 나 얘 잡을래.
어.
평소 우리가 하던 변신 몬스터랑 똑같습니다만.
어?
나 얘 잡을 거야.
그게 뭔데요?
그러니까.
아, 나뭇잎 골렘.
어?
약해?
좀 약하긴 하겠다.
응. 이상하다. 왜 느낌 이상하지?
그러니까 난 이게 살짝 몰칸 것 같은 게 로빈이가 센 애 잡아와서 우리를 학살하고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맞아.
<laughs>
맞아.
<laughs> 갑자기 학살을 하지 않을까.
불안해.
아예 평소에 저를, 제가 뭘 이상한 짓을 했다고 그렇게 못 믿으십니까?
많이 하긴 했죠.
그렇죠?
내가 뭘 이상한 짓을 했냐?
응. 아유, 평소에도 이상하니까 뭐.
와, 평소에 이상한 거면 제나님이 더 이상하지.
아, 그건 맞지.
에이, 무슨 소리야. 야! 너 어디에 동의하는데?
왜? 몰라 몰라 나도 몰라요.
아우, 저놈 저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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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
왜?
좀비가 날 때려.
어? 아!
오케이! 도마뱀 잡았어!
도마뱀?
오늘은 약한 몬스터만 잡는 일이니까 약한 몬스터만 잡아서 빠지면 돼요. 아, 이렇게 쉬울 리가. 아우, 너무 좋다, 야.
뭐지?
그리고 목도리 도마뱀으로 변신을 하면 스피드가 올라가지요.
컨텐츠를?
짜잔! 속도가 늘었고 약한 몬스터이기 때문에 체력은 없지만 음, 난 속도로도 만족한다. 헤이! 난 이걸로도 다 잡은 것 같은데?
벌써?
아, 그거보다 더 낮은 것도 있을 텐데요?
어, 근데 나도 충분히 약한데?
있나? 오늘 목도리 도마뱀보다 약한 몬스터가 있나?
목도리 도마뱀 피가 몇인데요?
그럼요.
안 알려줄 건데요.
와, 진짜 찾으러 간다, 너.
목도리 도마뱀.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뭐, 뭐죠?
약한 몬스터를 잡으면 그 약한 몬스터 말고는 다시 원래대로 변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저거 변신해서 다니는 것이야?
아, 그렇죠?
아, 잠깐만! 이 상태로 다녀야 된다고?
<laughs> 뭔데, 뭔데?
야! 그래!
나 아직 변신 안 했는데?
뭐길래?
아, 이거 뭔가 알려주는 게 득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알려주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고민되네.
야! 체력 삼이다. 이거 뭐야?
체력이 삼이야?
그래, 바로 그거! 그거야! 그게 체력 삼이야.
체력, 아, 잠깐, 이거 변신해? 아, 잡긴 잡았는데 변신해야겠네, 잡아서. 아! 야! 체력 삼 뭐야?
체력.
<laughs> 자, 체력 삼보다 더 낮은 애. 그러면서도 안 죽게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 오늘은 시간이 빨리 가길 바라야 되는 컨텐츠죠. 음식을 만들어보자. 먹을 거 천국이네.
아, 마을에서 드래곤 좀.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마을.
아!
죽었어!
안 돼!
로빈님은 죽었대요.
뭐야? 나 뭐에 죽은 거야 방금?
쟤, 쟤 뭐야? 저 이 처음 보는 이름이야.
와! 아니 뭐 나 방금 마을에서 파밍하고 있었는데 죽었네. 아, 까비! 자, 여러분, 저는 죽었기 때문에 최종 몬스터 토끼로 오늘 대결에 참가하게 됩니다.
토끼?
토끼?
한 번 죽으면 그 상태에서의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나 죽어가지고 할 게 없어요. 나 어떡하냐?
왜 구경이나 하시라요.
아, 왜 하필 작은 걸 잡으러 한 거야? 어, 뭐야, 히든 미션!
어, 뭐야?
어, 뭐야?
역시 약하면 안 돼. 지금 상태 그대로 강한 몬스터를 잡으세요.
아, 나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이런 비밀이 숨겨져 있다니. 여러분들 그럼 각자 지금 체력이 어떻게 되시죠?
삼이요.
삼이요.
나도 삼이요. <laughs>
<laughs> 아니, 다들 삼으로 뭘 하라는 거야?
잠만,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강한 몬스터를 잡아야 된다면 뭐 해야 되냐?
잠깐만, 마을을 털어봐 일단. 마을에서
어, 그래.
어.
무기라도 나오면?
그렇지. 우리 사이즈가 작잖아. 이거면은 가능할 수도?
잠깐만, 그럼 이제 체력 높은 애들로 변해도 된다는 말씀?
어, 근데 지금 상태로 잡아야 돼요. 잡아야 가능해요.
와, 잠깐만.
아, 오케이.
일단, 일단 마을 근처에 있는 골렘을 털어보자. 골렘은 약하니까. 와이, 릴너겟.
일단 철개를 털어. 문 열고 도망쳐. 야, 사이즈 작으니까 별거 다 할 수 있다.
우!
나 갑옷 얻었어. 갑옷. 아싸! 아싸!
릴너겟 해야 돼.
라마 잡았고 나는 라마로 변신합니다.
아하, 뭐하지? 어떡하지?
뚫고 들어가야겠다.
자, 이제 주인이 됐으니까.
좋은 거. 어, 뭐야?
어?
어?
종료 십 분 전. 오늘은 오피 세트 한 세트를 나눠서 드린다고?
나눠서?
그러니까 한 세트를 우리 세 명한테 나눠준다는데?
에?
운영자님, 저 검 주세요.
검 걸리는 사람이?
운영자님,
경검 주세요.
선생님, 던지세요.
저 검 주세요. 검! 그렇지, 그거 그거 그거. 아,
뭐야?
어, 뭐야? 뭔데?
반응이 안 좋아. 반응이 안 좋아.
실망했다, 실망했다.
야, 운영자 어디 갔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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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로 빠뜨려 버렸네. 아이고, 야, 나한테 갑바 하나만 주고 간다고?
잘하셨습니다, 선실령님.
<laughs>
나이스!
어, 잠깐만요, 선실령님. 그, 거기, 그. 아, 선실령님, 옆에 위험하니까 제가 이건 좀 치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왔다. 어, 뭐야? 바지랑 신발이랑 다 줘요? 한 세트를?
아니?
이거 나눠주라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 둘 중에 한 명만 검...
아, 나눠주는 거예요?
<laughs> 잘
나,
죄송해요. 다, 다 주는 건 줄 알았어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뭐야? 이건 운영자님의 실수니까 제 건가요?
안 돼!
아니, 아니 그러면 우리 한 명은 아무것도 못 받잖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운영자님. 운영자님, 뭐가 남았나요?
나 이제 잡고 싶은 거 잡을 수 있는 건가?
바지가 남았나요?
야, 눈앞에 사이클롭스!
감사합니다.
잡아야지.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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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셨다. 나한테 오셨어. 아, 잠깐만, 나 왔는데 죽었어.
예! 준호 형은 최약체 확정.
어디지?
아, 그러면은 우리 합의 보자. 준호 형이 검 하나 가져가고 제나님이 바지랑 모자 갖고 내가 상의랑 신발 가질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신발과 바지를 얻었고 스피드가 늘었습니다. 와우! 야, 나 날아다닐 수 있어!
아야.
갑옷팀인가봐! 왔어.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내가 잡았던 오거 외눈박이 거인 사이클롭스로 변신!
드래곤.
짜잔! 체력이 칠십오 칸이 되었습니다.
잠깐만, 나 피 한 칸 남았는데?
어, 여러분, 제 눈앞엔 드래곤이 있습니다. 드래곤 잡아버려! 야, 드래곤 체력 왜 이렇게 높아? Jump shot, jump shot, 백사십구!
이거 내가 이겼다, 이 싸움은!
아니, 드래곤이 없어!
드래곤 체력 이십. 이제 일반 플레이어랑 다를 게 없구나, 이 파충류 자식!
오!
이 한낱 도마뱀 같으니라고!
몇 번 남았지? 몇 번 남았지?
얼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가라!
내 눈에 왜 안 보이는 거야?
잡았다!
와, 대박.
우와! 잡았다. 일단 불 꺼. 아이고.
드래곤 잡았네?
잡았어. 이야, 드래곤 잡았고, 드래곤으로 변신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래곤으로 변신. 야, 블랙 드래곤이야. 또 깐진하게.
블랙 드래곤이야?
와.
어.
와우, 멋있습니다. 멋있는 모습. 자, 여러분, 드래곤으로 변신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드래곤이 됐다고.
아!
큰일 났다.
와, 체력 칸 때문에 드래곤 난리 났다. 와, 다 부수고 다녀 그냥. 자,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안 돼! 말도 안 돼.
자, 그러면은 중앙으로 모여보도록 할게요. 결국엔 이렇게 강자들이 모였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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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아.
야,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이랑 내가 싸워야 되니? 응?
쪼꼬미.
아, 너무
음.
아니거든.
작잖아. 아유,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 이제 약한 몬스터로 변신해서 싸우세요. 뭐? 키읔?
아! 아!
키읔? 야, 이거 그냥 우리 가지고 논 거 아니야?
우리 힘 합쳐서 그냥 운영자랑 싸우자. 우리 셋이 무적인데.
<laughs>
어.
근데 맞네.
아, 그래도 우리 강한 몬스터들의 그 능력을 그대로 이어받는 거잖아, 약한 애들이.
약하게. 나는
짱짱.
뭐야?
릴더겟.
오, 릴너게.
야, 릴너겟이네?
근데 다들 잔디에 가려져서 어디 있어, 얘들아?
그러니까 안 보여.
그러니까.
어디 있어?
아, 자, 참고로 오늘은 멀리 멀리 도망가지 못하게 world border로 맵을 제한을 해놨습니다.
숨바꼭질이야, 혹시?
자, 그럼 오늘 대결 몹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시작!
자, 자, 인피니티 갑옷이랑 그런 거 다 빼셔야 돼요.
다 뺐습니다.
오케이.
어딨냐? 야, 풀에 가려서 하나도 안 보인다.
보인다. 빈틈의 실.
어, 인터넷이?
뭐라고? 여기 있구나!
보인다. 빈틈 어디 갔지? 어디 갔지?
토깽이!
어딨어, 어딨어?
근처에 있는데?
어, 어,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너무 아파!
여기 있구나! 릴너겟!
너무 아파!
저기 있네.
불탄다, 불탄다.
어디 가냐?
난 일럭에 쫓아간다! 토깽아! 아! 함정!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아, 함정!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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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에 빠졌나 보다. 물에 빠졌나 보다.
어, 여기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어디 갔어? 나는 체력이 많아서 막 돌격해도 되지롱!
여기 물에서 싸우면, 물에서 싸우면,
거기 들어가 있어. 체력적으로 될 거라고 생각하나?
내가 컨트롤이 더 좋다면,
어디 물에서 싸우는 거야, 얘네들 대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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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점화를 붙여놨다면?
어, 너무 아파, 불.
신전아, 여기서 뭐해?
<laughs> 숟가락 먹기 실패!
<laughs>
숟가락 먹기 실패!
뭐야, 왜 나와?
야!
뒤가.
불탄다! 불탄다! 불탄다!
Yes!
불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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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탄다.
Yes! 둘이 물속에 들어가 있구나! 준호 형, 제나님 체력 봐.
어?
맛있겠지 않아?
그래 보여.
야!
<laughs>
야, 우준호 정신 차려!
제나님 체력 봐!
아!
제나님 체력 보라고. 제나님 체력 이야, 이!
그래 보여.
이 등이야!
그래 보여.
준호 형, 제나님만 잡으면 이 등이라고!
어, 그래 보여. 그래 보여.
야, 릴러겟 정신 차려!
나이스!
와, 릴러겟.
응.
와.
아, 저는 운 안 좋게 막타만 쳤을 뿐입니다. 아, 제가, 제가 이거 드릴게요.
과연 누가
제가 이거 드릴게요. 로빈이, 로빈이 이거 보세요.
뭔데요?
이거 보세요.
뭘 주는데? 어?
나 우승이면 됐어. 어?
어?
어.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자, 그럼 제나님 머리 얻은 김에 한번 변신해볼까요? 짜라라란 짜란. 에, 나 신제나.
와!
나 신제나.
신데라다!
나 신제. 아, 배고파. 아, 아, 벌레라도 잡아먹을까? 아,
이 자식, 이 자식 그냥.
완전 제나님이랑 똑같아.
나 신제나.
<laughs>
에헤, 에헤. 아니, 나 바보. 에헤, 에헤,
딱밤 마렵다. 딱밤 때리고 싶다.
에헤.
왜 쳐? 내가 때려! 내가 때려!
어?
똑같은데?
뭐야?
뭘 똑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실격!
나, 나 왜 실격이야?
왜? 실격됐어?
어?
아!
야, 신제나 놀이 한다고! 아!
로미님은 바보래요.
야, 이거 고도의 작전이었어?
그냥 배신했대.
그럼 내가 머리를 왜 줬겠어?
<laughs> 아, 신제나 머리!
형이 머리를 왜 줬겠냐가.
이거 말도 안 돼. 이게 뭔 일이야.
나는 신제나.
<laughs>
나는 신제나. <laughs>
짜증나, 우준호 짜증나!
자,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